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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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 카스가 일찍 기다리네. 멀리도 안 도망가고. 어? 코코야. <laughs> 왜 코코도 이리 왔어? 어? 코코야, 넌 저쪽으로 와. 여기 카스 먹으라고. 니네 둘이. 근데 너도 매일 보니까 이름 져줘야겠네. 개냥이라서 큰일 났네. 에휴, 이거 이렇게 가까이 와 이렇게. 어? 코코랑 친해? 웬일이야? 먹어. 코코는 잘 먹네. 많이 먹어. 코코랑 그냥 다리 이름 뭐라고 줘줘야지? 코코랑 먹고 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애기도 많이 먹고, 우리 애기도 많이 먹고, 애기도 많이 먹어. 또 다리 왜 그냥? 저 다리를 왜 절지? 왜 이렇게 일찍 나와 기다리고 있어? 이리 와. 왜 이렇게 일찍 나왔어? 빨리 따라와. 왜 이렇게 일찍 나왔어? 잘 잤어?
다 먹었네, 어저께도. 먹고 있어. 엄마 치즈한테 갔다 올게. 응? 엄마 치즈 좀 보고 올게. 먹고 있어. 이게 먹으라고 뭐 줬나봐. 아, 정말. 왜 이럴까. 뭘 먹으라고 줬을까? 치즈야, 밥 먹어. 치즈야, 밥 먹어. 테비야, 엄마 저 어미한테 갔다 올 테니까 먹고 있어. 오늘 마루 형아가 하울링해서 빨리 들어가 봐야 돼. 알았지? 갔다 올게. 흰둥이는 언제 왔? 먹고 가. 여기 있네. 먹어. 흰둥이도 많이 먹고. 집에 없길래 음식물 쓰레기 먹으려고 거기 앉아있네. 누가 또 바닥에 막 음식물을 막 버려놨는데. 아, 그거 빨리 다 치워야 하는데. 응? 이게 깨끗한 거 먹어야지. 왜 거기서 그거 먹으려고 거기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 아니, 이 시간에 지금 내가 오후에 한번 나와보는 시간이라서 나와서 좀 주려고 나왔더니 없어, 집에. 돌아다녀봤더니 두 번째 쓰레기장에 있네. 어떤 아줌마 있으니까 못 먹고 한쪽에서 기다리고 있어. 내가 안 봤으면 그 음식물 쓰레기 먹었을 거야. 대체 우리 태비는 어떻게 할까? 그래도 털이랑 많이 좋아졌는데. 내가 늦게 나온 게 아닌데, 응? 음식물 쓰레기 뒤지러 간 것 봐. 안 돼, 태비야. 응? 엄마가 캔 다 데펴서 나오는데 왜 그 음식물 쓰레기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어. 어떤 아줌마가 없었으면은 음식물 쓰레기 먹고 있었을 거야, 분명히. 근데 어떤 아줌마가 쓰레기 버리고 있으니까 기다리고 못 먹고 기다리고 있더라고. 엄마가 너 잘 찾았지? 근데 네가 다 어디 가는 줄 알아. 자, 치즈야 먹자 이거. 자, 나 놓고 갈게 먹어. 치즈야 먹어. 다 먹어. 미남이 뭐해? 너 왜 싸워? 미남이를 막 쫓고 둘이 안 돼! 치즈 너 그냥 잘 먹여놨더니 순 싸만 하고 이것들이 그냥. 어? 미남이 순한데 미남이를 쫓고 앉았네. 치즈 안 돼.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미남이를 쫓아오네. 하, 정말 치즈야. 이거 다 집자리를 엎어놔버렸어. 다 아예 찢어놔버렸네. 못 쓰겠네. 집자리를 아예 부셔놔버렸어.
화단 안에 있는 집자리를 누가 이렇게 다 부셔놨어. 치즈 너 여기 싸우고 다닐 거야. 응? 치즈 너 여기 싸울 거야. 잘 먹어서 살 좀 쪘더니 그냥 싸우고 다니고. 괜찮아, 괜찮아. 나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줄게. 엄마가 줄게. 자, 저리 가. 엄마가 줄게. 저리 가. 저리 가야지, 안 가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구, 먹어, 먹어. 배고팠어. 빨리 먹어. 괜찮아, 먹어. 응, 가자, 들어가자. 갔다 올게. 먹고 있어? 응? 엄마 갔다 올게. 먹어, 먹어. 비가. 아이고, 자, 다리 또 앉았네. 또 어디가? 아, 밥자리 가는구나. 알았어, 밥 먹어, 가서. 이리 와. 이리 와. 먹어. 많이 먹어. 아이고, 아직 애기네. 많이 먹어. 흰둥이 어서 와. 가서 먹어. 흰둥이 새끼 아니구나. 흰둥이는 저기서 오고 얘는 여기서 오는 거 보니까. 흰둥아 많이 먹어. 왜 안 먹고 따라와? 왜 안 먹고 따라와? 기다려. 자, 흰둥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흰둥아. 흰둥아 여기. 여기, 여기. 이리 와. 가서 먹어.
거기서 안 먹어. 거기 아기 힘들게 하고 연관이 없구나. 많이 먹어, 흰둥이. 엄마 간다. 아, 네가 거기 자는구나. 아, 미치겠네. 야, 그럼 네가 노랑이랑 코코랑 다 쫓아냈어? 자가 저거서 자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응, 알았어. 자는 카스 아니네. 응? 기다리고 있었어? 어이, 기다리고 있었어.